제 아들이 군대 갈 때 빨리 가라. 가서 멋진 대한민국 남아가 돼서 돌아와라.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파이터이자 어, 싱어송라이터이자 극장을 운영하고 있는 극장장이자 또 밀키트 사업을 하고 있는 씨이오, 네, 명함이 많습니다. 누가 뭐래도 개그맨 윤형빈입니다. 어릴 때부터 꿈이 개그맨이었어요. 이제 아버지 양복을 챙겨가서 이주일 선생님 흉내내고 막 그때 역대 대통령분들 막 흉내내고 돌아보니 제가 하고 있는 직업이 됐네요. 저는 레크리에이션 강사를 먼저 했고요. 또 이벤트 엠씨, 호프집 같은 데서 막 게임 해주고 댄스 경연대회 진행해주고 이러면서 이제 좀 흥을 돋궈주는 그런 일을 하다가 우연찮게 이제 가게에 오시는 손님이 개그맨 분이 계셨어요. 대학로에서 한번 해보지 않겠냐. 그래서 대학로로 들어갔고 한 일 년여 만에 개그 콘서트를 시작하게 됐죠. 제가 왕비호라는 캐릭터를 할 때 짠하고 나타난 줄 아시지만 사실은 이제 그 앞에 한 몇 년여간 어, 받쳐주는 역할을 해왔던 시기들이 있었고, 근데 저는 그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왕비호라는 캐릭터가 나왔다고 생각해요. 지금까지 개그맨 생활을 해오는 원동력이지 않나. 연습생이고 지망생이지만 그 중에도 좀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었고, 저희 와이프는 지망생 중에서 막 지나가면 막 다 수근수근, 오! 그때 미미 시스터즈라고 강유미, 정경미 씨가 같이 팀이었거든요. 그래서 야, 저 팀 엄청 잘해. 저 팀 아마 다음 시험에 될 거야. 뭐 이러던 거의 에이스였었는데, 이제 개그맨 생활하면서 또 가까이서 보니까 어, 사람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고 요정 같은 미모. <laughs> 그래서 서서히 좋아하게 되고 어, 사랑하는 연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방송 엠씨가 되려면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좀 식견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중에서도 이제 그동안 운동을 하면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격투기. 그때 당시만 해도 되게 반대가 심했어요. 주변에서 그런 이미지의 사람을 누가 방송에서 부르냐, 이게 대부분의 의견이었고, 근데 저는 도움이 될 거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도전을 했는데 어, 제 방송 인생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. 격투기 오디션 프로그램은 대부분 제가 엠씨를 맡았고 틀리지 않았구나. 또 꿈을 이룰 기회를 노려보자. <laughs> 네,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제가 가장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긴 해요. 개그맨으로서 설 수 있는 무대가 많이 사라지고 있어서 지금 너무 감사하게도 지금 개그맨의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이 여전히 있다면 저희 공연장으로 오세요. <laughs> 예, 최근에 공채가 없어지고 나서는 개그맨을 배출하는 곳은 저희밖에 없거든요. 코미디 빅리그 신인은 다 저희 출신이고, 그 김혜준 이 친구도 저희 공연장에서 데뷔를 시킨 친구고, 엔터테인먼트 계열이 다 비즈니스와 산업화를 이뤘는데 코미디만 그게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언젠가는 한번 꼭 좀 이뤄보고 싶다. 늘 새로운 재밌는 것들을 찾아내야 되는 게 개그맨이 끝날 때까지의 숙명이라서 어떻게 하면 재밌는 걸 해볼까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나가다 보면 어느새 본인이 원하는 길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들 뭐 힘들었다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, 사실은. 제가 인생에 아주 적극적으로 살았던 몇 개를 꼽는데 군 생활할 때도 되게 적극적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떤 교육이나 뭐 이런 것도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 물론 목표는 휴가였습니다. <laughs> 제 목표가 명확했거든요. 좋은 일들도 오고 또 좋은 보직들도 맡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헌병대 군탈체포조로 복무를 했었죠.
그 임무를 수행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점 있을까요?
진짜 맨땅에 헤딩이었어요, 저희 때는. 그러니까 병사 네 명이 담당관님은 부대 안에 계시고 휴대폰으로 지시를 받으면서 탈영병을 찾아가고 그 주변 조사하고 팀원들끼리 머리를 맞대서 이런 방법 있지 않을까? 저런 방법 있지 않을까? 힘들다는 느낌보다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남들이 해볼 수 없는 일을 하고 형사 같은 일을 군에서 해보는 거잖아요. 멋있는데? <laughs> 뭐 이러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제 그 DP 드라마가 나오고 나서 군 내부의 폭력 문제에 대해서만 화제가 좀 많이 됐던 것 같거든요. 저 때도 물론 뭐 그런 폭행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군은 제가 용쟁호투라는 프로그램을 다니면서 본 결과 어, 그 정도의 폭행이 행사가 되는 구조 자체가 아니에요. 스마트하고 좀 합리적으로 좀 바뀌어 있다는 거. 그 디피라는 드라마도 아마 제가 군복무했던 그때쯤에 비슷한 시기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김보통 작가님이 저랑 한 두세 살 차이 정도밖에 안 나요. 그래서 이십 년 전 군 생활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드라마니까 지금 군은 그렇지 않다. 물론 잊어서는 안 되겠죠. 늘 경계해야겠지만 너무 거기만 그 포커스를 두지 않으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네.
저희가 뭐 그만큼 좀 잘 잡았죠. <laughs> 예. 그러니까 매달 채워야 되는 목표 그 검거치가 나와요. 한 달에 한 둘에서 세 명 정도인데 검거율이 이제 백이십육 퍼센트. 타 부대에서 탈영병이 발생한 것도 저희가 먼저 검거를 하는 뭐 그런 케이스들이 이제 실적으로 잡혔던 거죠. 그러니까 팀워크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우리 부대 디피조들은 즐겁게 군생활을 하면서 좋은 실적을 내지 않았나. 부잣집 아들인데 집에 가서 이제 돈을 받아갖고 나온 거예요. 돌아다니기 너무 좋은 상황에 거기가 떴으니까 우리는 그 지역을 위주로 수사를 해야 되는데 돈은 없고 한겨울에 노숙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막 전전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. 무엇보다 제일 힘들었던 건 사망사고를 봤을 때 요 그 순간만 넘겼으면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지 않았을 텐데 가족들한테 남겨지는 그 가혹한 상황을 우리는 보거든요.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 좀 넘겼으면 좋겠다. 그때 군 생활할 때도 그게 늘 너무 안타까웠어요. 생각의 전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람은 시련을 겪으면 또 좋은 성향이 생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저는 또 감사하게도 헌병대라는 특수한 보직을 맡게 돼서 거기서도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막 초병도 하고 파견 근무도 나가보고 영창 근무도 들어가 보고, 남자들은 군대 얘기하면 끝이 없다고 <laughs> 또 그런 시기로 받아들이면 충분히 즐겁게 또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건빵을 너무 좋아했어요. 그 건빵을 요, 요 옆에 건빵 주머니에 넣어놓고 하나씩 먹는 게, 그래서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살이 많이 쪘었어요. 취사병한테 좀 튀겨달라고도 하고, 또 아침에 우유 있잖아요. 콘프레이크처럼 먹기도 아우, 또 입에 침이 고이네. 저의 소소한 행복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군대에서는 되도록이면 좀 나서지 말자주의여서 잘 안 나서요. 그래서 내가 진짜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서 하면 또 열심히 한다고 봐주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고, 저는 마음만 먹으면 받을 수 있다. 여러분도 받을 수 있다.
얼마 전에 이제 그 DP 관련 콘텐츠 때문에 헌병대 안에서 취사병을 했던 친구랑 인터뷰를 한번 했는데, 디피조 활동을 하다가 자대에 들어오면 너무 좋았대요. 선임들이 안 때리니까. 근데 저, 제가 나가면 저랑 친하다고 또 이제 막 이렇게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었나 보죠. 그래서 저는 후임들을 괴롭히거나 이런 건 없었고, 왜 굳이 서로 힘들게 그렇게 지내냐 이런 생각이 좀 많았었죠. 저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자랑스러운 기억을 만들어준 곳. 얼마 전에 이제 그 용쟁호투 촬영 때문에 제 군생활 시절에 중대장님을 만나 뵀어요. 지금 어, 대대장님 되셨더라고요. 오, 여전히 너무 반갑고,
혹시 그럼 당시 함께 복무하던 동기들이나 뭐 선후임들에게 한마디 남긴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세요?
네. 어, 언제 봐도 아주 각별하고 특별할 것 같고, 또 가끔 이제 제 유튜브에 이제 선임도 있고 후임도 있고 막 댓글도 달아주고 해요. 다 너무 보고 싶고, 어, 꼭 언제 한번 우리가 다 모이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디피 투 개봉하면 제 유튜브에서 <laughs> 다 같이 모여서 리뷰 한번 합시다. 우리 한번 모입시다. 우리 용사분들 다 아시겠지만 간부들이 전투력의 일환으로 좀 중심이 되는 그런 재편이 되고 있어서, 병사들이 주를 이뤘던 병과들에 제가 가도 이제 오 굉장히 수준도 높아지고 전문적으로 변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렇다면 그 간부 중심으로 되어 있었던 뭐 이런 특수부대들은 과연 어떨까 라는 또 궁금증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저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훈련은 많이 했는데 낙하산을 한 번도 못 타봐서 기회가 된다면 한번 좀 타보고 싶다. 저 때 군대는 진짜 불합리한 것들이 사실 많았죠. 좀 더 합리적인 방법들이 많이 있을 텐데. 근데 지금 군이 딱 그런 것 같아요. 회의를 거쳐서 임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임무 수행 능력도 굉장히 올라갔고, 밖에서는 사실 그 생각을 했어요. 아니 저렇게 편해지면 군대가 돌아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합리적이구나. 편하게 취할 건 취하면서 어, 좋게 발전을 해왔구나. 제 아들이 군대 갈 때 빨리 가라. 가서 멋진 대한민국 남아가 돼서 돌아와라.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딸도 만약 군대 가겠다 그러면 지금 군이면 충분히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경규 선배님이 저한테 알려주신 게 하나 있어요. 군대에 계신 분들은 혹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, 내가 이 강아지들 왜 좋아하니? 그래서 왜? 야, 얘들은 내가 오면 나를 바라보고 나를 늘 반겨주잖아. 그러니까 나도 이뻐할 수밖에 없지. 표현을 좀 해라 라는 말씀이셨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야, 어서 오세요 선배님. 어, 너무 오늘 고생 많으셨죠 하고 다가오는 친구들이랑 결국은 친해지고 더 마음이 가거든요. 근데 군 생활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저 사람에게 좀 좋아하는 감정도 표현하고 그러다 보면 또 서로서로 즐거워지고. 우리 국군 용사 여러분 늘 노고가 많으시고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습니다. 늘 감사드리고요. 우리 힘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 forever, 어, 국군 잡지 힘 forever! 힘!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. 국군 장병 힘내라 힘!